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오랜만에 동영상으로 올려가지고 죄송해요, 너무. 그래서요, 제가 이제부터 미니어처 만들기를 시작했는데요. 제가 쓰는 물건을 한번 소개하도록 하고 토핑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와 이거는 드림디포에서 1,800원 정도 샀어요. 이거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이름이 다 써놨거든요. 네, 이거는요. 이건 딸기 사탕인데 이렇게 딸기 있고요. 수박이에요. 별사탕이랑 수박은 샀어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어디 갔니? 이렇게 있는데 네. 초점이 잘 안 맞추잖아요. 잠시만요. 너무 초점이 잘 안 맞춰지죠? 오, 됐다. 이거 수박이에요. 씨도 들어있어요. 이건 팥뿌리인데요. 이거는요, 제가 그냥 제작한 거예요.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요, 뜯어 쓰는 곡인데요. 출도는 잘 모르겠고요. 그냥 뜯어 쓰는 곡이고요. 얼음은 제가 진짜로 제작한 거예요. 우유마루 반짝이 얼음인데 잘 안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나요? 안 보이셔요? 안 보이세요?
일단 얼음은 통과. <laughs> 이거는 딸기 롤 케이크인데 이거는 제가 첫 작품으로 만들었거든요. <laughs> 잠시만요. 이거 열고 올게요. 네, 열고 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첫 작품인데요. 조금 못 만들어도 안에는 조금 예쁘게 나왔어요. 안 보이시나요? 더 안 좋아진 것 같군. 네. 이렇게 있어요. 화면이 안 좋네. 잠시만요. 네, 이거는요, 딸기 롤케이크 쪼가리랑요, 스틱들인데요. 좀 더러워요. 이게 먼지가 쌓여가지고. 이거는요, 폴리머 제작기예요.
폴리머 클레이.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사용하는 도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요, 알파몽구에서 산 파스텔입니다. 조금 더러워요. 그래도 색은 잘 나오고요. 그리고 이거는 밀대고요. 1,350원으로 싸게 샀어요. 이거는요, 사필봉 달려라 치킨님이 쓰시던 그런 거예요. 이거는 다팅톨인데요. 도트봉이라도 불리기도 하죠. 그 다음에 이거는 커터칼. 다이소에서 샀어요. 이거는 드림디포. 이거는 우유마루예요. 아까 전에 얼음 토핑 만들 때 썼던 그 우유마루였고요. 모두로 사용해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엔 이거는 공병 샀을 때 여기 안에 들어있던 숟가락이고요. 다이소에서 샀어요.
네. 이렇게 사용하는데 어떠시나요? 제가 많은 토핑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맞다, 이거. <laughs> 핀셋, 구부러진 핀셋. 딱. 이제 진짜로 빠빠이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